안녕하세요. 흐미니쿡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북엇국입니다. 재료를 안내해드립니다. 잘 참고해주세요. 우선 북어를 물에 담궈 불순물을 제거한 후 건져서 물을 꼭 짜줍니다. 그리고 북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무를 나박썰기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파를 송송 썰어주세요. 계란 한 개를 깨서 잘 풀어줍니다. 냄비에 북어와 들기름을 넣어 볶아주다가 물 한 컵을 넣어 끓여주세요. 그리고 뽀얀 국물이 나올 때까지 끓여줍니다. 뽀얀 국물이 나오면 무, 다진 마늘, 까나리 액젓, 맛술을 넣어 뒤적거려주세요. 물을 칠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준 후 센 불에 끓여줍니다. 북어국이 끓어올라 졸아지면 중불로 줄이고 풀어놓은 계란을 가장자리로 돌려가며 넣어주세요. 그리고 파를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완성된 북어국을 그릇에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욱 좋은 요리로 찾아뵐게요.